무엇인가? 예수님에게 순종하는 것이다. 이게 아니라 이렇게 표현했어요. 다른 자의 뜻에 복종하는 것. 예수님이 세운 다른 자의 뜻에 복종하는 게 순종이다. 예수님이 세우신 다른 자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이 순종이다. 예수님이 세운 다른 자를 기뻐하는 일이 순종이다. 예수님이 세우신 순장에게 복종하는 것이 순종이에요. 예수님이 세우신 어느 성도 리더십의 권위를 인정하는 게 순종이에요. 예수님이 세우신 다른 자를 기뻐하는 것이 순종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고난으로 순종을 배우셨다. 순종을 가르치는 하나님의 메시지로 모든 고난을 받아들이라. 예수님이 세우신 다른 자에게 복종하는 것으로 모든 순종을 배우라. 내가 순종의 영을 갖는 것만큼 예수님을 소유할 수 있다라고 신학자가 목사님처럼 이렇게 엄청 신실하게, 꼭 신학교 가면 이렇게 신실하신 교수님들이 계세요. 뭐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굉장히 사랑하는 이제 교수님들 몇 분이 계신데, 신학자들은 되게 딱딱하고 건조할 것 같은데 신학자들이 굉장히 은혜가 충만하고 무르익은 이제 분들이 계세요. 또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앤드류 머레이라고 하는 목사님, 기도에 관한 한 가장 많은 책을 쓰신 앤드류 머레이 목사님은 이제 이렇게도 얘기하셨어요. 그리스도 안에서처럼 우리 안에서도 순종은 구원의 중심이다. 순종은 구원의 중심이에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구원은 우리를 죄로부터만 건지는 구원이 아니라 모든 상황에서 건져내는 것을 구원이에요. 구원이라는 뜻이 건져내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자녀라고 하는 상황에서 건져내고 삶의 건강이든 물질이든 어떤 상황과 형편에서 건져내는 것이 구원인데, 순종은 구원의 중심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순종은 우리의 행복이 걸려있는, 순종은 우리의 행복이 걸려있어요. 우리의 삶의 행복이 걸려있는데 우리의 행복이 걸려있는 하나님과의 연합으로 나아가는 단 하나의 길이다. 순종은 우리의 행복이 걸려있어요. 하나님과 연합하면 우리가 행복해지는데 우리의 행복이 걸려있는 하나님과 연합으로 나아가는 단 하나의 길이다. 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과 은혜를 우리 안에 나타내실 수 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순종으로 말미암아 아버지의 영광이 우리에게 부어질 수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예수님의 죽음과 순종과 은혜와 능력은 우리의 순종 안에서만 그 가치와 효력을 발휘할 수 있다라고 이제 앤드류 머레이 목사님이 순종에 대해서 이야기해서, 아더 핑크 목사님이나 앤드류 머레이 목사님이 순종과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예수님은 제사장이세요. 제사장은 다른 게 아니에요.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내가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라고 다짐한 거예요. 제사장은 기도하는 사람.